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어, 십일월 사일이죠. 어, 불마켓티비의 김도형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사십칠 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전일 미증시는 또 한 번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어, 국내 시장이랑 <laughs> 항상 계속 며칠 동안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국내 시장이랑은 분위기가 너무 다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한 나스닥은 최고치를 경신하다 못해 그냥 기염을 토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어, 부럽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선 그 시장을 좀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십일월 달부터 테이퍼링이 개시가 되는 걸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매월 국채 백억 달러, 그리고 모기지 채권 오십억 달러, 그래서 총 백오십억 달러 규모를 축소를 할 것이다, 매달. 그래서 내년 칠월 달 종료를 목표로 진행을 하는 것으로, 어, 지금 발표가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내년 칠월 정도의 종료이다라고 하면서 파월, 파월 의장이 얘기를 한 것은 뭐냐, 테이퍼링이 <clears throat> 기준금리 인상에 직접적인 신호를 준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비둘기파적인 면모적 발언이 상당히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한마디로 테이퍼링 관련된 이슈는 오늘로서 소-, 소멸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어, 금리 인상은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 어, 금리 인상은 빠르면 내년 말, 금리 인상에 대한, 어, 증시에 대한 이슈는 시기가 내년, 그래도 내년 이 분기 이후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마디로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없기 때문에, 어, 그 동안까지는, 그 전까지는 증시에 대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아, 확률적으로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연준은 리만 브라더스 사태 이후 어, 양적 완화에 대한 종료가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리만 사태가 종료가 되고 반등이 시작됐는데 그게 이천십사 년에 끝났어요. 이천십사 년 말에 끝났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양적 완화가 종료된 이후에, 어, 십사 개월 후인 이천십오 년 십이월 달에 금리 인상을 처음으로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과거 사례를 본다라고 한다면, 음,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어, 이번에는 기간이 좀 짧았기 때문에 조금은 길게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테이퍼링이 금리 인상이랑은 절대적으로 무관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 국내, 어, 미국 시장은, 어, 상당히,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반면에 국내 시장은, 네, 안녕하세요. 네. 반면에 국내 시장은, 음, 참 뭐 같은 시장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음, 여러 가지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자본주의에 대한, 어, 최고점인 미국 시장과 국내 시장에 대한 부분은 기업의 기-, 지배구조에 대한 부분부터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회생활에 대한 부분도 너무나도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어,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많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어, 두산중공업이에요. 음, 제가 어저께 편입을 하기도 했고, 음, 이거에 대한 부분은 이제 중국에서, 중국의 동해안 지대에, 어이구, 죄송합니다. 음, 자, 이거예요. 탄소 배출 감축을 위해서 원전 최소 백오십 기를 짓는다라고 얘기를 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음, 오백이십조 정도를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너 그래서 저번에 한전기술이었잖아. 어, 아니, 한전산업이었잖아. 음, 종목을 좀 바꿔봤어요. 음, 조금 <clears throat> 어, 한 종목으로만 하지는 않을 거라서, 어, 종목을 좀 바꿔봤고요. 그래서 이거 관련된 부분은 아직 원전 이슈는 남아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어저께 시간 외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게 썩 좋진 않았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어저께, 어, 한국 화이바, 화이바라고 하는 회사에서 어, 비정형 수소 연료 탱크에 대한 개발 이슈가 있었던 그런 상황이죠. 관련 종목이 <clears throat> 오늘 급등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뉴파워 프라즈마의 자회사인 그런 회사고, 한국화이바라고 하는 부분이 어, 그린수소 관련된 부분이죠. 뉴파워 프라즈마는 반도체랑 디스플레이의 고주파 플라즈마 핵심 부품을 만드는 그런 전문 회사예요. 그래서 뭐 박막, 식각장비 뭐 이런 거에 대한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업-, 업체인데, 음, 얘가 실적은, 실적은 올해는 나쁘지 않아요. 음, 올해는 나쁘지 않아요. 어, 근데 지금 자회사의 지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 한국, 한국화이바라고 하는 회사에서, 어, 비정형 수소 연료 탱크에 대한 부분을, 어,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확장성 면에서 비정형, 그러니까 정형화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점에서 상당히 유리한 그런 구조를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어, 굉장히 핫하게 반응할 수가 있는데, 저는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꺼냈어요. 단기적으로 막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면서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죄송합니다. 어, 핸드폰이 막 계속 울려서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 음, 지금 얘가 현대기아차에 납품을 못해요. 한국화이바가. 어, 지금, 어, 넥소? 넥소밖에 없죠. 어, 현대차양 넥소에 대한 부분으로만 어, 원형 수소 연료 탱크에 대한 부분을 공급하는 회사가 일진하이솔루스예요. 근데 그게 올해 추정치, 어, 기준으로 해서 지금 현재, 어, 피이알이 구십에서 백 배 사이예요. 근데, 어, 그거랑 비교를 하면서, 음, 한국화이바에 대한 보유 지분을 갖고 있는 뉴파워 프라즈마에 대한 재평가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직 못 뚫었어요. 현대차를. 현대기아차를 못 뚫었다라는 거 하는 점. 근데 이제 긍정적인 부분은, 어, 현대기아차에서 수소차에 대한 드라이브를 굉장히 강력하게 걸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것을 단지 지금, 어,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 종목에 등록을 해 두시고 그리고 지켜보셔도 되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현재 valuation적인 매력도는 상당히 높아졌어요. 네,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음, 두산중공업 말씀드렸고, 어, 코오롱인더.
<clears throat> 실적 자체적인 부분이 어, 저는 이제 조금 무거운 포트에는 어저께 담았어요. 어, 다시 들어간 상황이고요. 어제 종가 기준이랑 거의 비슷해요. 팔만 구천오백 원 정도. 어, 들어간 이유가 어, 이제 좀 무거운 포트는 좀 무겁게 갖고 갈 수 있는, 좀 안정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생각을 하, 했던 상황이고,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타이어 코드 관련된 부분은 거의 서프라이즈적인 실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플러스 지금 패션업, 그 패션 사업 부분이 안 좋아요. 어, 왜? 삼 분기가 코오롱은 뭘 만들어요? 등산복 만드는데 여름 가을이 어, 조금 안 좋아요. 그리고 가을 겨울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성수기로 진입을 하는 패션 사업 부분과 어, 의외로 골프웨어가 생각보다 선전을 하면서 어, 패션 사업 부분에 대한 그, 그 뭐야, 어, 적자폭을 대거 축소를 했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또한 지금 음, 뭐 육십 선이 깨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데 음, 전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내년 들어가서 수소 사업 부분에 대한 어, 성장 동력까지 감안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동안의 수소 섹터에서 대장 모습을 보여줬던 코오롱 인더에 대한 추가적인 흐름은 상당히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종목으로는요, 하이브예요. <clears throat> 제가 며칠 전에 아, 제이와이피를 들어가야 돼, 블랙핑크를 들어가야 돼, 아니면은 어, 에스파를 들어가야 돼, 비티에스를 해야 돼 했는데 어, 보이그룹을 별로 안 좋아해서 비티에스를 안 봤는데 어, 농담이고요. 자, 하이브라고 하는 애가 두나무의 어, 지분 투자를 사천구백구십구 점 구구억 원을 결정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전체 지분의 이 점 오 퍼센트, 어, 하이브, 하이브 시가총액이 몇, 얼마야? 하이브가? 어, 오, 십삼조 오천억이네. 그래서 아무튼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두나무에 대한 시가총액을 한 이십조 정도로 기대를 하고 있는, 시장에서는 그 정도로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그리고 하이브가 두나무에 출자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엔에프티로 인한, 어, 상당히 공격적인 마케팅과, 어, 그 신사업 모델을 구현을 하기 위해서이겠죠. 그래서 또 한 번 얘네들에 대한 흐름도 좋겠지만, 어, 한화투자증권이 갖고 있는 두나무 지분에 대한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우리기술투자 뭐 조금 작은 애들은 뭐 이런 애들 막 많이 잘 움직일 거예요. 우리기술투자 막 이런 애들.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 너무 날아가는 애들보다는 조금 욕심 좀 버리시고 어 단단하게 가시는 놈들로 어 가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NFT라고 하는 점이 우리 일생활에서 이제부터 진행이 될 것인데 위메이드가 쏘아올린 어, 강력한 한방이죠. 화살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어마무시한 핵폭탄을 하나 쏘아 올렸는데 그게 지금 뭐 너도 나도 막 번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미래 가치에 대한 통화 기준에 대한 부분이 변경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우리가 그 기존에 생각을 하고 있던 패러다임에 대한 변화까지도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한다면 음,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죠. 위메이드는 빗썸이에요. 음, 미쳤죠? 어, 위메이드는 빗썸이고 어, 하이브는 두나무, 업비트입니다. 따라서 지금 걔네들에 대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메타버스 NFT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뭐 샀다? 미투온을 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미투온은 원래 칠천 원 밑에서 살려고 했는데 음, 전일 안 밀리길래 샀어요. 어, 그래서 샀고 어, 지금 여기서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이 추가적으로 어, 이슈가 된다라고 한다면 음, 좀 좋은 기대를 어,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오늘은 어, 다시 한번 상방 방향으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오늘 머리를 제대로 들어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미국과 똑같은 커플링에 대한 모습, 막 그 죄송, 죄송합니다. 계급등을 <laughs> 보여주진 않겠지만 국내 시장에 대한 재상승 여력에 대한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또 연말, 연말 랠리를 또 산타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십일월 달의 첫 번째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오르는 걸로 인해서 어, 시장에 대한 변화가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고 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줄 것이라고 믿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음, 오늘 마감 브리핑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어, 좋은 종목과 좋은 수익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